안녕하세요. 절대미각의 고수 김승현입니다. 오늘 할 요리는 바로 피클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들 피클은 상큼함과 느끼함을 한 번에 잡아줄 수 있는 한라봉 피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여러분들 피클 하시면 치킨이나 피자에 딸려오는 그런 무를 생각하시잖아요. 저는 오늘 그런 피클하고 차원이 다른 수제 피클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한라봉을 이용해서 아주 상큼하고 맛있는 수제 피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겁게 요리하세요. 피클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한라봉을 보면 껍질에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소금 한 주먹하고 식초 한 두세 방울을 먼저 떨어뜨려줘요. 그리고 찬물을 적당히 넣은 다음에 그리고 한라봉을 이렇게 들고 껍질을 이렇게 잘 씻어주는 거예요. 깨끗하게. 그래서 이물질이 묻어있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껍질을 다 사용할 거기 때문에 껍질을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. 오늘 무 양은 반 개 정도만 사용할 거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이 한라봉을 이렇게 오늘 껍질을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껍질을 이렇게 돌려서 껍질을 이렇게 채로, 양배추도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
채소를 넣을 때는 이렇게 좀 꽉 채워서 넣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만 나중에 요 피클 소스가 들어가면 숨이 죽기 때문에 이렇게 꽉 채워서 넣어주는 게 좋아요. 다음엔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식초 500, 그리고 물은 저는 오늘 1500 정도, 설탕은 저는 오늘 500을 준비했어요. 근데 좀 약간 단 게 싫다 그러시면 반 정도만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바질 1g, 그리고 소금 30g. 그래서 이렇게 불에서 한 15분 정도 팔팔 끓여줄 거예요. 아까 다 넣지 않은 이 오렌지 껍질 있잖아요. 그래서 껍질을 먼저 넣어줘요. 한라봉은 이렇게 꾹 짜서 뭉개듯이 이렇게 해야 즙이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즙이 엄청 나오죠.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중불에서 은근히 끓여주시면 돼요. 자, 약간 식은 다음에 넣으면 이 채소가 다 물러버리거든요. 그래서 뜨거울 때 부어줘야지만 굉장히 아삭아삭하게 피클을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뜨거운 거를 체에 거른 다음에 바로 부어주셔야 돼요.